99Bitcoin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출시된 presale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새로운 밈코인 presale을 찾고 계신다면 이 토큰을 참고해보세요. 스노터 토큰은 새로운 솔라나 밈 trading 암호화폐 봇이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USDT 기준으로 16만 7천 달러 정도가 이미 모금되었고 현재는 presale 1단계입니다. 그리고 출시 가격은 지금 현재 presale 가격보다는 높게 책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스노터 토큰, 최고의 암호화폐 presale, 밈코인의 유쾌함에 실전 trading utility가 더해진 trading 봇 스노터, 텔레그램을 기반으로 작동하는 스노터 봇은 숨어있는 알짜 기회들을 알아서 찾아주는 자동 trading 봇입니다. DEXTools, Raydium, Pump 아직도 쓰고 계신가요? 이제는 새로운 코인과 생태계가 더 나은 기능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안에는 보안 swap, 자동 sniping, 지정가 주문, honeypot 감지, rug pull 보호, copy trading 기능까지 한 번에 제공됩니다. Trading 봇은 많이 존재하지만 이 봇은 자체 토큰을 발행하는 봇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름은 스노터라고 불리겠죠. 앞으로 21시간 25분 후 가격 인상 예정입니다. 1 스노터당 0.0935달러입니다. 메타마스크, 월렛 커넥트, 베스트 월렛, 코인베이스 월렛 등을 사용해서 암호화폐로 구매하실 수 있으며 지갑을 연결하고 이더리움이나 USDT 등을 스노터 토큰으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unique selling point, 즉 벙크봇, 솔 trading 봇, 트로얀, 마이스트로 같은 경쟁 프로젝트들과 비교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봇 로드맵을 보면 지금은 1단계와 2단계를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즉, 마케팅 캠페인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토큰을 대중들에게 알리기 위한 단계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총 공급량은 5억 개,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한 토큰 분배 계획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솔라나로도 구매할 수 있고 USDT나 USDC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ERC20 네트워크를 통해서 말이죠. 이런 밈코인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연 1730%의 staking 보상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staking 측면을 살펴볼 수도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물론 이는 최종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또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에 사진을 올렸는데 사진 왼쪽 뒤를 확대해보면 작은 페페가 보입니다. 다시 한번 트럼프가 밈코인 내러티브를 밀어붙이는 모습이라고 하죠. 돌아가서 포트폴리오는 전애인의 새 연인보다 핫하다. 나를 스노질라라고 불러줘. 이런 밈 포스팅을 올리면서 재미있고 유쾌한 분위기로 런칭을 이어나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참여 유도를 하는 것이겠죠.
Staking narrative도 볼 수 있습니다. Staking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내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는 최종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항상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야겠죠. 스노터와 함께 밈 시장을 추적하라. 솔라나에서 가장 낮은 수수료, 솔라나에서 가장 빠른 거래 실행, 신규 토큰에 대한 독점 접근권, 그리고 최첨단 MEV 보호 기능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토큰 웹사이트에서 이 토큰이 가지고 있는 혜택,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적인 요소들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스노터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참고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관련 기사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새로운 밈코인 알림, 스노터 토큰, 스노트 presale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토큰인 스노터를 소개하는 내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또한 trading bot 시장이 2024년에 이미 410억 달러의 가치로 평가되었다는 긍정적인 내용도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노터 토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contract 수동 감사를 받은 내용도 나와 있네요. 물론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